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에이스 앵글러를 준비해봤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시작! 먼저 친구들, 이렇게 낚싯대에다가 이거를 조이콘을 연결을 하고, 오늘은 친구들 모험 모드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모험 모드 도전! 친구들, 오늘은 출항을 하기 전에 낚시 도구점에서 뭔가 재료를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낚싯대를 제작할 수가 있는데 개복치 낚싯대도 있고 백상아리 낚싯대가 있는데 지금 돈이 좀 부족한가 봐요. 개복치 낚싯대를 먼저 제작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개복치 낚싯대를 와, 제작 완료! 친구들, 이제 낚싯대도 만들었으니까 다시 출항을 도전해 볼게요. 지금 개복치 숲에서까지 잘 클리어를 했고, 이번에는 산호초에 여러 물고기가 있는데 여기에 한번 도전해 볼게요. 출발! 여기는 산호초인데요 친구들, 여러 가지 물고기를 잡아야 된다고 했거든요. 클리어 조건은 모두 4종류의 물고기를 잡아야 된대요. 그렇다면 먼저 만든 개복치 낚싯대를 이용해서 이쪽으로 던지기, 이렇게 던져서 어떤 물고기가 잡을까요? 물려 물려. 이렇게 이렇게. 잡았다 잡았다. 우와, 잡았다. 이렇게 이쪽으로 내가 잡아서 당길 거라고. 이렇게. 우와, 성공. 이거는 뿔복이래요 친구들. 우와, 되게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그럼 다시 개복치 낚싯대로 해서 이번엔 이쪽으로 다시 던져서 이렇게. 이번엔 누가 잡힐까요? 세 마리가 물렸는데, 이렇게. 으아, 이번엔 이렇게 놓치면 안 돼. 조금 더. 우와, 이번엔 친구들 갈치래요. 우와, 갈치도 잡다니. 다시 이쪽으로 선택을 하고 이렇게 던져서 이번엔 과연 어떤 물고기가 잡힐지. 온다 온다 온다. 또 잡았어요 친구들. 또 물고 있는데 이렇게 열심히 당겨서 이렇게. 으아, 우와, 성공. 이번엔 참가자미를 잡았어요 친구들. 벌써 4종류 중에 세 마리의 종류를 잡았는데, 그러면 이번엔 낚싯대를 바꿔서 휴, 이번엔 어느 쪽에서 잡지? 이쪽, 이쪽, 이쪽. 저쪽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로 앞에 있는데 잡아라, 물어라, 물어라, 물어라. 이렇게 다시 이렇게 당겨서 으아, 영차. 끊어지면 안 돼. 휴, 이번엔 친구들 청대치라는 물고기를 잡았어요. 우와, 벌써 4마리, 4종류의 물고기를 잡아서 클리어를 했네요. 우와, 산호초의 여러 물고기 4마리를 모두 잡았는데 S랭크로 지금 1분 30초 안에 클리어해서 S랭크로 클리어했어요 친구들. 우와, 멋진데요. 보상도 받았고, 이번에는 두 번째 미션 파랑 점자돔 세트래요. 이번엔 파랑 점자돔 세트를 잡아야 되나봐요. 그럼 바로 출발해 볼게요. 파랑 점자돔 4마리를 잡아야 되고 골드 파랑 점자돔을 잡아야 되는데, 그럼 먼저 이렇게 낚싯대를 잘 맞춰서 앞에 있나 보다. 이렇게 해서 잡으라고 잡으라고. 이렇게 잡아서 잡았다, 잡았다. 이렇게 이렇게 으아 이렇게 당겨서 열심히 으아 됐다. 골드 파랑 점자돔이래요 친구들. 우와, 두 마리가 벌써 들어갔네요. 그럼 이번엔 낚싯대를 다시 이렇게 바꾼 다음 이번엔 저쪽이다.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던지기. 저쪽에 파랑 점자돔이 정말 많은데 얼른 물어야 돼. 물었다 물었다. 으아 이렇게 이렇게 도망가면 안 돼. 이렇게 당겨서 우와 됐다 됐다. 파랑 점자돔을 잡았어요 친구들. 한 마리 성공. 이번엔 다시 낚싯대를 선택을 해서 이쪽으로 이번엔 이렇게 힘차게 던져서 이번엔 과연 어떤 물고기가 먼저 물을까요? 또 파랑 점자돔. 이렇게 으아 이렇게 도망가면 안 돼. 힘내라고. 이렇게 우와 성공. 파랑 점자돔을 두 마리 잡았어요 친구들. 세 마리 두 마리 한꺼번에 잡았나봐요. 반짝반짝 빛나는 거는 두 배의 점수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기 앞에 있는 것도 이렇게 해서 또 한 번, 또 한 번. 물었다 물었다. 이렇게 도망가면 안 돼. 반짝반짝 빛나는 물고기를 잡으면 점수를 두 배를 받을 수 있는데 이번에도 역시 파랑 점자돔을 잡았어요 친구들. 우와 멋지다. 지금 파랑 점자돔은 클리어했고 이번엔 골드 점자돔. 그렇다면 이번엔 빨간 낚싯대로 선택을 하고 이 앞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잡는다 잡는다. 물었다 물었다. 이렇게 놓치지 않게 이렇게 도망가면 안 돼. 이쪽으로 조금만 이렇게 골드 파랑 점자돔 이번에도 세 마리 모두 클리어했어요 친구들. 이번에도 모든 미션을 다 성공을 했고 시간은 과연 우와 이번에는 2분 안에 클리어해서 A랭크로 클리어했대요. 선물도 5개 받고 그렇다면 지금 다시 여섯 번째 산호초의 월척을 찾아서인데 이것도 한번 도전해봐야겠죠.
好きな手配書を選ぶっぱ。この手配書にするっぱ。
이번에는 산호초의 월척을 찾아서 출발! 여기는 산호초. 지금 여기서 300kg의 물고기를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낚싯대를 먼저 선택을 하고 어딨지 어딨지? 저쪽에 커다란 가자미를 아 괜찮아. 이번에 청상아리인가 봐요 친구들. 물었다 물었다. 도망가지 못하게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조금만 더 힘내라고 이렇게. 우와 힘이 정말 센데요. 이렇게. 우와 잡았다. 우와 청상아리 81kg짜리 물고기를 잡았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어딨지 어딨지? 저쪽에 가오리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가오리 쪽으로. 가오리 다시. 가오리야 이쪽으로 봐. 가오리가 봤다.
온다, 온다. 아, 가오리가 물기 전에 좀 작은 물고기인데 그래도 괜찮아. 이렇게 열심히. 우와, 이번엔 뿔복을 잡았어요, 친구들. 그러면 다시 이어서 개복치 낚싯대를 써서 이쪽으로 이렇게 멀리 던져서 저쪽에 있는 뭐가 있었는데? 이번엔 가오리. 친구들 가오리가 물었어요. 가오리를 분명히 잡고 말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감아서 힘이 정말 센데 가오리 이렇게 휴, 성공! 꽁지가오리 친구들 88kg짜리를 잡았어요. 그럼 바로 이어서 이번에는 낚싯대를 선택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아, 좀 짧게 던졌지만 괜찮아, 괜찮아. 다시 너무 마음에 안 들 땐 다시 당겨서 낚싯대를 선택을 하고 이렇게 이번엔 좀 커다란 다시 가오리를 한번 잡아볼게요. 이렇게 가오리가 물 수 있도록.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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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물었다, 물었다. 이렇게 으아, 가오리 도망가지 못하게 이렇게, 조금만 더 힘내라고. 이렇게, 으아, 됐다, 성공. 이번엔 친구들 95kg짜리 잡았어요. 굉장히 큰데요. 이제 8kg만 더 잡으면 되니까 이번엔 휴, 힘 좀 돌리면서 좀 작은 물고기라도 잡아볼게요. 이번엔 이쪽으로, 어딨죠? 어디 다 숨었는데요, 친구들? 어디 갔지? 청상아리 너무 무거우니까 이렇게, 이렇게. 좀 작은 물고기여도 상관없으니까. 문다, 문다, 문다. 물었다. 이번엔 이렇게. 힘내라고 힘. 조금만 당겨. 휴, 성공. 우와, 36kg짜리 뿔복을 잡았어요, 친구들. 우와, 미션 성공. 우와, 친구들, 산호초의 월척을 찾아서 지금 클리어를 했는데 300kg이 넘는 물고기를 많이 잡아서 B랭크로 클리어했어요. 선물도 4개 획득. 친구들, 오늘은 에이스 앵글러라는 낚시 게임을 한번 해봤어요. 여러가지 미션을 클리어하면서 재밌게 낚시를 즐겨봤는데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大物を釣るための冒険に出る。
안녕!
頑張るぞ。